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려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새해를 맞이해서 두 번째 수요일 기도회에 우리가 맞이하여 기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개인적으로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라며 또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시간에는 같이 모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모일 수 없는 분들 영상기도에 꾸준히 참여하셔서 기도하는 시간, 우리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한 교회의 청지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특별히 오랫동안 목요기도회 또 수요기도회, 청지기 직분에 대한 교훈을 나누었죠. 제가 생각해보니까 한 3년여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청지기 교훈 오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성령 충만한 삶에 대해서 수요 기도회마다 말씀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초대 교회로부터 각 시대적으로 나오는 교회들이라고 그렇게 해석한 분이 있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마지막에 나오니까 현대교회를 가리킨다 했지요. 여러 면에서 이 교회와 현대 오늘날 교회들의 특징이 비슷합니다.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는 미지근한 신앙 상태가 그렇고, 또 세상의 부요에 젖어